안녕하세요. 구해줘 빌딩의 팀장.
김지환입니다.
저희가 오늘은 완공 현장에 나왔습니다. 위치랑 상권이 어떻게 되나요?
경기도 성남시 성남동에 위치하고 있고요. 8호선 수진역에서 초역세권 도보 2분 거리입니다. 수도권 제1선형 고속도로와 가깝고 서울 및 수도권 접근이 용이한 위치입니다. 주변 구시가지 재개발로 높은 투자 가치가 기대되는 지역인데 주변에 한 9개 정도의 초등학교가 있는 그런 지역입니다.
그러면 오늘 저희에게 소개해 주실 건물 어디 있을까요?
네, 바로 뒤에 있는 건물입니다. 대지 면적은 24.02평, 건축 면적은 15.2평, 연면적은 58.99평, 지하가 없이 지상 4개 층으로 이루어졌습니다. 건폐율은 63.28%, 용적률은 245.59%. 일반 상업지역의 건폐율 80에 용적률 800%인 지역인데 주차 대수 때문에 건물에 올라가는 데가 한계가 있고요. 주차 대수 한 대로 최대한 가능한 면적인 58.99평 만들어 놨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기존의 건물 용도나 현황은 좀 어땠나요?
지하 한 개 층과 지상 한 개 층, 단층짜리 노후 주택 건물이었고요. 멸실을 통해서 신축을 진행을 했습니다.
이 건물이 원래 기존에는 지하가 있고 단층이었잖아요.
네.
근데 이번에 신축할 때는 지하를 파지 않았어요.
네.
그렇게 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지하를 한 개 더 팜으로써 주차 대수가 한 대 더 늘어나는 상황인데 그러면 실질적으로 1층이 없어지는 상황이에요. 1층 상권을 보존하기 위해서 지하를 포기했습니다.
외관이 이 주변에서 비교 안 되게 너무 멋있게 바뀌었는데 이렇게 외관을 정한 이유가 있을까요?
심플하면서도 좀 단조로운 디자인인데 주변이 조금 복잡해요. 건물들이 우후죽순 생겼고 각각의 건물들이 좀 드러내려고 간판들도 지저분하고, 그래서 저희는 심플한 게 눈에 띌 거다라는 생각으로 최대한 심플하고 좀 단조로운 형태로 했는데 지금 건물의 완성도는 80에서 90%예요. 준공 접수 준비를 하고 있고요. 저희가 항상 100%가 아닌 상태에서 좀 건물을 소개해드리는데 사실 저희가 지금 이맘때쯤에 소개를 해드리면 임대 문의가 많이 들어오시거든요. 임대 문의가 오면 저희가 이 세입자가 원하시는 공사를 또 마무리하면서 또 해드려요. 저희는 사실 깨끗하게 마무리한 상태에서 현장을 보여드리고 싶은데 또 임대를 맞춰야 되는 책임과 의무가 있으니 항상 일르게 보여드리는 상관없고요. 현장에 100% 마무리가 된 상황이 아니라는 점 이해해 주시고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뭐 간판도 달리고 조명도도 다 달리면 조금 더 정리가 된 모습으로 될 것 같아요.
조금 더 가까이 가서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건물 가까이 왔습니다. 이 건물 1층이 대표님 그냥 일반 문이 아니네요.
오늘의 되게 중요한 주제 중에 하나가 24평에 지어질 수 있는 건물, 이 정도로 지어지는구나를 여러분들한테 좀 감을 잡으실 수 있는 사례도 되거든요.
네.
1층 매장이 워낙 작아요. 근데 폴딩 도어를 열면 개방감이 생기잖아요.
그쵸.
그래서 폴딩 도어를 했습니다.
엘리베이터는 몇 인송으로 어떻게 좀 위치를 잡았을까요?
엘리베이터는 7인승으로 했고요. 작지만 이 정도 엘리베이터가 생기는구나 사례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쪽이 좀 들어가는 복도인데요. 이 복도는 1층에서는 쓸모없는 거고 2, 3, 4층을 살리기 위한 통로잖아요. 준공을 딱 받을 수 있는 정도의 최소한 사이즈로 했습니다.
부가적으로 이 공간의 변함도 있고 배전함도 있고 이 좁은 공간에 좀 깔끔하게 할 수 있는 방법 있을까요?
특별히 할 수 있는 방법은 없었고요. 최대한 매립을 시켰어요. 어수선하면 또 좁아 보이고 복잡해 보이니까 높이와 라인을 좀 맞추고 매립을 해서 우체통, 배전함, 기타 등등 박스들을 매립을 하고 배치를 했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이동을 해서 다른 층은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부로 좀 들어왔는데 대지 자체가 워낙 작은 대지였잖아요.
맞습니다.
신축을 했을 때 과연 얼마나 공간을 활용할 수 있게끔 잘 뽑아내느냐가 가장 중요한 부분일 것 같아요. 면적을 뽑아내기 위해서 어떤 식으로 포인트를 두셨을까요?
네. 건물의 전면을 가시성 있게 확보하기 위해서 화장실, 계단실, 엘리베이터가 건물의 뒤편에 일자로 배치가 되고, 그러다 보니까 전면에는 딱 네모난 전용 공간만 딱 남는 상황인 거예요. 층고 높게 확보해서 좁은 공간을 저희가 커버할 수 있도록 공사가 마무리된 상황입니다.
층에 다 내부에 화장실이 있거든요. 아, 저 화장실 공용으로 오히려 빼서 내부 공간 더 쓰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하실 것 같은데 이게 내부에 다 집어넣은 이유가 있을까요?
화장실을 공용으로 뺐을 때 좋은 점이 있고 실내로 뺐을 때 좋은 점이 있어요. 빌딩이 좀 크면 공용으로 빼서 청소 아주머니가 계단실, 엘리베이터실, 화장실, 옥상 공동으로 관리를 하게 되는데, 여기처럼 좀 규모가 좀 작게 되면 비용 지출도 좀 부담되고, 그런 상황이라면 화장실을 전용 공간 안에 넣어서 세입자가 직접 관리하실 수 있는 상황으로 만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세입자분들이 각 화장실이 있으니까 오히려 더 선호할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내부는 아직 100% 마무리가 되지 않은 상태인데 들어오신 세입자분들이 원하시는 요청에 따라 추가로 해주신다고 했잖아요.
네, 맞아요.
만약에 기본으로 한다면 어떻게 정리가 됐을까요?
사실 지금 이 상태로 준공은 떨어집니다. 천장 노출 상태에서 거푸집을 철거하고 나면 거칠잖아요. 면갈이를 했고 등조차도 층고를 최대한 확보하려고 바짝 붙였어요. 네, 그래서 층고 확보했고 벽도 미장해서 면을 다 처리를 해놓은 상태인데 페인트 칠 할 수 있어요. 콘크리트 느낌을 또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근데 페인트 칠을 한번 해놓으면 돌이킬 수가 없으니 원하는 색상, 콘크리트 느낌의 도장 이런 것들을 조금 주문을 받아서 저희가 이제 해드렸으면 하는 상황이고요. 준공은 지금 상태로도 떨어지는 겁니다.
이렇게 작은 땅에 시원스럽게 면적을 찾아 먹을 수 있는 공사 꿀팁, 어떤 요소들 챙기면 좋을까요?
사실은 이제 초반에 중요한 부분에 이미 말씀을 드렸는데요. 건물의 전면이 드러나야 돼요. 최대한. 분생은 무조건 드러나야 되는데, 그러려면 엘리베이터나 계단실, 공용 공간을 최대한 뒤로 빼는, 엘리베이터하고 계단실에 사람이 머무르진 않거든요. 잠깐 스쳐가는 공간이기 때문에 햇빛이 좀 안 들거나 쾌적하지 않더라도 사람이 항시 머무르는 전용 공간이 쾌적해야 되잖아요. 그런 부속적인 부분들은 최대한 뒤로 빼고 전용 공간은 전면에 배치를 하되 지나다니시는 분들이 어떤 업종이 어떤 장사를 하고 있는지 어필이 돼야 되니까 전면에 최대한 빼야 되는 그런 설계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리고 토지가 작고 건물이 작을수록 넓은 면적을 확보하시려고 장애인 엘리베이터를 선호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장애인 엘리베이터가 확보돼야 되는 복도 폭이 있거든요. 계단 폭 일정 수준 나와야 되고요. 1200, 그리고 엘리베이터 바로 앞 공간 1400, 휠체어가 회전돼야 되는 공간들. 근데 그런 것들을 적용시켜서 조금 조그만 면적을 합치고 합치고 합치다 보니 오히려 더 거꾸로 비효율적이다라는 결론을 냈어요. 저희가 지금 저희 같은 건물은 장애인 엘리베이터에 넣지 않고 공용 공간을 줄였어요. 최대한. 그래서 전용 공간이 이렇게 나올 수 있는 설계를 막상 해보니 더 이득이더라, 예, 라는 결론을 도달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신축 공사 하는데 비용과 시간이 어느 정도나 좀 들었을까요?
순수 뭐 신축공사비라고 치면 6억 5천 수준의 공사인데, 지하에 대한 여건이 다른 데하고 좀 틀렸어요. 지하가 이미 파져 있는 경사 지형이라서 지하를 메우고 건물이 올라가는 상황이라 공사비는 지하가 있는 것처럼 들어갔다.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기간은 어느 정도나 걸린 거죠?
멸실 상태이기 때문에 설계 인허가 과정은 수월했고요. 설계 인허가 통과까지는 뭐 2개월, 실질적인 공사 기간은 한 5개월 정도, 준공 포함 서류적인 절차까지 해서 6개월. 주변에 저는 밀집도, 민원이 많이 있을 수 있는 상황을 감안하면 수월하게 좀 빨리 끝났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생각보다 너무 빠르게 끝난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드네요. 이제는 이사님 모시고 투자적인 측면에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님, 여기 주변 시세는 좀 어떤 편인가요?
4천만 원에서 5천만 원 정도 평당 단가에 지금 거래가 좀 되었고, 매물이 상당히 좀 귀한 지역이기도 하고 대로변 기점으로 해서 지금 매물이 좀 나와 있는데 거의 평당 1억 정도. 이 주변 상권은 수진역을 기점으로 해서 상당히 이동 인구가 많고 활발한 지역입니다. 그리고 이 주변에 보면 상당히 노후된 건물들이 많아요.
맞아요.
제가 이렇게 보면서 느낀 건데 학생들이 참 공부를 하면서 학원들도 다닐 텐데 열악한 환경에서 공부를 하고 있지 않나 생각이 드는데, 저희 건물 같은 경우에는 20억 정도의 가치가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건물주 부부께서는 학원을 운영하고 계세요. 이 지역에서 학원을 운영하고 계신 게 아니고 다른 지역에서 운영하고 계시고, 이 건물을 처음으로 사실 때 아, 여기는 학원이 좋겠다 라고 생각하셔서 타겟을 잡고 투자를 한 거예요. 주변에 엘리베이터 있는 유일한 학원이 될 거예요.
예상 임대료 어느 정도나 보시나요?
평당 한 10만 원이 좀 안 되는 금액에 되어 있어요. 근데 저희가 신축을 했지만 비싸게 하지 않고 한 10만 원 정도 이렇게 책정을 해서 예상을 해보니 600만 원에서 700만 원 정도 임대료 예상합니다.
그리고 매수자 입장에서 조금 장기적으로 본다면 주변에 초등학교가 이렇게 위치해 있다는 거는 살기 좋다는 거예요. 지하철역도 너무 가깝거든요. 서울 출퇴근도 너무 편하고, 그런 측면으로 봤을 땐 이거는 차후에 매수하시는 분은 최상층에 주거를 염두에 두시고 살 수도 있지 않나. 지금 보시는 공간이 주거로 설계를 하게 되면 투룸 정도가 충분히 나오거든요. 젊은 부부들께서 아니면은 노후 대비 차원에서 밑에서 월세 받으면서 최상층에 거주를 한다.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형적인 남향 건물이라 최상층의 햇빛이 항시 들거든요. 그래서 저는 exit 측면에서도 굉장히 좋은 건물이 되지 않을까.
자, 그러면 이 이후에 예상 시세 차익은 어느 정도나 예상하시나요?
이 지역은 상당히 임차가 잘 맞춰지는 지역이고 안정적인 지역이에요. 3년에서 5년 지난다고 하면 25억 정도 예상을 하고요. 건물주께서 한 6억 5천에 건물을 이제 매수하셨어요. 공사비까지 포함해서 각종 필요 경비가 7억 5천 들었습니다. 양도 차익이 11억 정도 예상이 돼요. 법인으로 또 매수를 하셨기 때문에 세금은 1억 8, 9천 이 정도 예상이 됩니다.
강남의 조금 전형적인 밸류업은 현금 25억에서 30억 정도가 소요가 되는데, 사실 현실적으로 투자에 제일 관심 있고 평균적으로 많이 분포되어 있는 분들이 10억 정도예요. 그런 분들한테 저희는 공투를 권유드리기보다는 그래도 단독 투자로 수익률을 볼 수 있는 거를 제안해 드리는데, 지금 저희 건물 같은 경우가 나쁘지 않은 사례가 되실 수 있어요. 수도권이지만 지하철역이 가깝고 주거가 입지가 이렇게 든든하다라면 밸류업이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 밸류업을 막연하게 이렇게 지어져서 이렇게 월세가 많이 창출돼 나는 막연한 희망보다도 모든 과정이 이제 보수적으로 주변에 8만 원인데 저희는 신축이지만 10만 원 뭐 이 정도로 책정하고, 그렇게 맞춰졌을 때 건물의 가치 책정하고, 이렇게 보수적으로 책정했을 때 가치가 있다라면 꼭 저는 서울 강남만 투자하실 일이 아니거든요. 이런 지역도 시세 차익을 충분히 거두실 수 있어요. 금액과 평형대와 투자 성향에 맞춰서 충분히 투자처가 다양하게 있을 수 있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굉장히 작은 땅에 알차게 신축으로 지어질 수 있는지 좀 예시가 되는 현장을 좀 찾아왔습니다. 공사가 80, 90% 완공이 된 상태인데 임대를 받고 있습니다. 저희가 수수료 일절 받지 않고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우리 고객님한테 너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시면 시공조아로 문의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저희가 어떤 프로젝트를 하나 좀 말씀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영상을 보시면서 제일 많이 걱정하는 게 내가 건물을 잘 살 수 있을까? 내가 이걸 분별하는 게 잘 지금 하고 있는 건가? 혹은 매수하시고 나서 신축이 맞을까? 리모델링이 맞을까? 고민과 선택의 그 기로에서 헤매시잖아요. 제 옆에 전문가분께서 여러분이 그런 고민을 하시지 않을 수 있도록 방향을 잡아드리는 프로젝트를 건물 매수부터 밸류업, 매각까지 끝낼 수 있도록 준비를 했습니다. 이 프로젝트가 정확히 어떤 걸까요?
저희가 매일 한두 분씩 이렇게 상담 접수를 하면 1년에 250분, 300분 정도를 상담을 해요.
네. 네.
갖고 계신 분이 리모델링 의뢰를 주시기도 하고 신축 의뢰를 주기도 하지만 상당 부분이 매수 검토가 많으세요. 검토 의뢰를 하시는 건물이 좋다 나쁘다 상담하면서 1시간 내에 답을 드리거든요.
네.
그리고 충분히 납득을 해서 가세요. 1시간 동안 제가 상담해서 공부를 하셨는데 그걸 배우셔서 좋은 물건을 갖고 오시냐?
음.
그렇지 않으세요. 그래서 그냥 이거를 저희가 좀 책임감 갖고 아예 그냥 건물을 좀 골라드리겠다.
음.
그리고 그 건물이 왜 좋은지 처음부터 끝까지 좀 프로세스가 이해가 가게 설명을 드리는 이런 프로젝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그래서 무조건 뭐 저희 따라오세요, 저희만 믿으세요, 절대 그런 게 아니고요.
음.
저희 각 분야의 전문가들이 이게 왜 좋은지, 왜 전망이 있는지 저는 하나하나 차근차근 이해를 시켜드리면서 exit까지 뭐 갖고 가셔도 좋고요.
네. 음. 네. 음.
이거 설계도서가 나오면 타 업체의 견적서를 받으실 수 있도록 모든 자료를 드릴 거고요.
네.
다른 데보다 이윤이 없고 원가다라는 거를 확실하게 투명하게 검증하고 할 겁니다.
음. 증명까지 어떻게 찾아주실 거예요, 그래서?
채널을 통해서 굉장히 괜찮은 매물들을 가끔 올려드리는데 영상으로 올리지 못하는 숨겨진 매물들이 있거든요.
네. 또 있죠.
상권 분석, 입지 분석, 그리고 그거에 따른 매매가가 적절한지 판단을 해드리고 밸류업이 된 다음에 어떻게 재매각이 될 건지에 대한 그 금액까지도 계산해 드리겠습니다. 만약에 개인적으로 알아보시고 계산을 하신다면은 사실 시간과 비용이 굉장히 많이 들거든요.
그죠. 시간이 또 돈이잖아요.
용적률 건폐 막 혜택 본 건물 최소한의 리모델링 공사를 통해서 저렴한 비용으로 밸류업 할 수 있는 이런 건물들 중심으로, 그래야 공기도 단축되고 신축인지 리모델링인지 모를 정도의 변화가 있을 수 있는 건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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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이런 건물을 저희가 찾아서 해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무엇보다 대출에 대한 부분 있잖아요.
구해줘 빌딩 부동산 중개법인과 함께 하고 계시는 은행 센터장님, 지점장님 도움을 받아서 금리가 조금 인하되는 혜택을 보실 수 있고, 세금은 탈세가 아니잖아요.
네.
절세 방안, 세무사님, 법무사님 연계를 해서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입을 하시고 밸류업을 하시고 그 다음에 임대를 놓고 재매각까지 전체 과정을 저희가 도와드리는데요.
네.
시공조아에서 밸류업을 해주시면 구해줘 공실팀에서 임대를 도와드릴 겁니다. 임대가 놔지면 그러면 건물 관리는 어떻게? 건물 관리도 구해줘 공실팀에서 도와드릴 거고, 그 기간 동안 일어나는 건물에 대한 AS도 대표님 도와주실 거죠?
네. 네.
근데 AS는 뭐 저희 회사 망하기까지 해드릴게요.
망하기 전까지.
네.
네.
재매각은 이제 구해줘 빌딩 부동산 중개법인에서 도와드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양도세가 남아있잖아요.
네.
구해줘 빌딩에 계시는 세무사님께서 절세할 수 있는 방안을 설명을 해드리고 끝까지 책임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번에 또 더 좋은 현장에서 인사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시공 좋아야, 시공 좋아야, 리모델링은 시공 좋아야, 시공 좋아 함께 할 거야.